네, 아이디 최트님께서 너희들 신정령이 나온 지 언젠데 아직도 영상을 안 올리니 하고 댓글을 달아주셨죠. 정령 그대는 우리의 영상을 원하는가? 아령님, 오늘 신정령 준비됐나요?
네! 준비됐어요?
야옹야옹!
오늘의 컨텐츠는 너죽 나죽이에요.
너죽나죽?
너 죽고 나 죽자.
어우, 기대됩니다. 요렇게 예고했다는 것은 모두가 죽어요. 너무나 대단한 일이 벌어진다는 것.
오늘 기대해도 좋아요.
좋았어요.
그렇다면 바로 만나보도록 할까요?
고고고!
자, 오늘은 업데이트가 됐죠?
그렇죠?
업데이트된 부분과 다른 부분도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싹싹 둘러보도록 할게요.
자, 과자몬 이벤트가 있었죠?
그랬죠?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바삭 달콤.
페페로가 좀 모였어요.
페페로 페페로.
이 아리는 아몬드 페페로 좋아하거든요.
저는 스트로베리.
저번에는 여성 코스튬으로 했으니까 이번에는 남자 코스튬으로 한번 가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몬드 몬드 아몬드.
교환해보도록 할게요.
질러요 질러요.
의상, 악세, 무기까지 다 질렀어요. 지금 밑에 비비코인 있죠?
그렇네요. 영웅 1등급 정령을 뽑아놨네요. 예.
뽑기판을 초기화해서 또 뽑아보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자, 그렇다면 초기화! 뽀기미가 한번 뽑아줘요.
비벼보도록 할게요. 비비코인. 호로록 뿅.
검열 좋아요.
검열. 호로록 뿅.
확렬,
뿅.
검열,
뾰로뿅뿅. 이거 뭔가요?
확렬. 자, <laughs>
둘둘. 5번 남았는데 잘 뽑아야 됩니다. 뿅. 14.
14단계 토파즈.
뿅.
검열, 확렬.
뿅. 뾰병뿅.
어우, 15 루비.
컨텐츠의 신이여 도와주소서. 제발 제발. 뿅.
크열. 좋았어요.
제대로 못 비볐어요.
괜찮아요.
괜찮다고 위로하지 말아요.
<laughs>
난 가슴이 찢어지니까.
뭐 나머지도 뭐 다 뽑아야 되니까요. 지금 좋은 재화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자, 또 한 가지 정령 쑥쑥 이벤트가 생겼거든요.
쑥쑥.
정령의 깃털을 획득해서 상자를 뽑는 거죠.
그렇네요.
과연 어떻게 나올지. 정령이 나오네요.
고급 3부터 영웅 3까지.
그리고 버프. 아, 버프 좋아요. 불스, 확렬, 정령의 눈물.
눈물, tears.
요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요?
정령의 눈물이 가장 중요한 재화거든요.
그렇군요.
자, 이렇게 상자를 받았죠?
그랬죠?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Tears 많이 오세요.
야, 근데 이 상자 너무 멋있네요.
오, 오로라가 나올 것 같아요. 오로라 뿅.
모두 사용!
정령이 눈물이 지금 2600개인가요?
2600개가 나왔네요.
많이 나온 거예요?
확률은 10%거든요.
야오.
괜찮은 것 같아요.
So so.
그리고 정령들도 이렇게 나왔네요.
Thank you.
자, 오늘 어마어마한 컨텐츠가 있다고 했죠.
그랬죠?
자, 그러기 전에 수급이 얼마나 됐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죠. 저번 시간 6,000냥 조금 넘었었죠. 과연 이번 시간은 얼마나 됐을까요?
확 질러봅니다.
좋았어요.
2929.
29?
29.
괜찮겠어요?
아, 좋아요.
괜찮겠어요?
59요.
59요?
59.
<laughs> 59, 59, 59.
59, 59.
<laughs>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내 정보 19 3000냥.
이야, 엄청 세졌어요.
이것도 지금 어마어마하게 세진 거예요.
그렇죠.
저번 시간에 비해서 약 2배 정도 된 거예요.
그렇네요.
총 전투력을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렇다면 오늘 올렸을 때 59 봅니다.
갈 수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자, 우선 신정령이 나왔죠?
그랬죠?
정령 만나보도록 할게요. 현재 모든 정령들은 다 full up이에요.
그렇네요.
자, 이번에 신정령이 이렇게 나왔어요. 신등급으로 up하기 위해서는 두 마리의 전설 정령이 필요하거든요.
아, 그렇겠죠?
4등급 영웅 정령이 1800마리가 있어요. 자, 전설 정령을 다 두 마리씩 만들었어요. 8마리씩 드네요.
그렇네요.
자, 그렇다면 명함을 따보도록 해야죠.
드디어 신 만나러 가죠? 졸.
초월. 자, 전설 3등급 초월. 자, 코스염은 똑같은데 불이 나네요.
약간 그 어랭글스 그거 닮았네요. 어랭글스.
<laughs> 그런가요?
야오.
자, 2등급 바다의 정령 초월. 카.
오, 물고기 있네요. 우리가 좋아하는 물고기.
근데 물고기를 막 먹을 것 같아요, 방금.
먹으면 안 돼요. 뱉어요.
자, 1등급. 1등급이 이뻐야 되는데
그렇죠. 겨드랑이에 팔을 꽂아 넣었던 전설 1등급이 어떻게 변하는지 궁금합니다.
초월.
뭐예요? 왜 박쥐 같은데요? 용이 아니고?
<laughs>
지금 존재감이 너무 약해졌어요.
근데 뿔이 좀 더 커졌네요.
뿔만 커졌네요. 뿔만.
아, 근데 이 코에 있는 뿔이 없어졌어요.
이빨도 작아졌어요.
이빨도 없고요.
이런 이런.
날개도 더 작아진 느낌이네요.
팔다리도 완전 찌부됐고요.
<laughs> 자, 그렇다면 능력치를 한번 봐야죠.
그렇죠. 중요한 건 능력치죠. 꽉 채웠어요.
신 4등급부터 체력 증가와 치명타 데미지 증가, 사신력이 붙었네요.
아, 요거 크죠. 타락한 세계에서 사신력은 필수 조건이죠.
자, 그렇다면 성장을 해보도록 해야죠.
이거 많이 들 텐데 자신 있는 거죠?
카오스 오브가 조금 애매하죠.
1등급부터 하는 게 좋지 않을까요? 혹시나?
해야죠.
다 할 수 있다는, 다 할 수 있다는 이 자신감.
다 해야죠. 그렇죠. 지금
여러분은 아리 형님의 눈빛을 못 봤어요. 저만 봤어요?
<laughs> 자, 카오스 오브가 조금 모자라 보이죠?
자신감 뽕뽕. 약간 그래요.
그렇다면 받아와야죠.
어디 가세요? 이런 자신감 보소?
컬렉션!
아, 컬렉션.
전리품을 아직 교환 안 했어요.
이 자신감이 나올만 하네요.
죽은 자의 세계 24만 개 정도, 타락한 세계가 남았어요.
그렇죠? 야, 역시 많이 모아뒀어요.
1000만 개가 넘네요.
그러네요.
자, 그렇다면 교환!
이제 좀 만족스럽나요?
아, 만족 배불러요?
<laughs> 자, 성장을 시켜보도록 할게요. 50레벨 쭉쭉쭉.
순삭.
야, 150%가 됐네요.
그렇네요.
그리고 치명타 데미지가 60%, 사신력이 5% 붙었네요.
좋았어요.
3등급 공격력 증가가 있고 역시 치명타 데미지 증가, 사신력이 붙네요. 근데 올라가는 수치가 조금 더 높네요.
그렇네요.
성장을 해보도록 할게요. 쭉쭉쭉.
뿅.
공격력 증가 150%, 최종 치명타 데미지 80%, 사신력 7.5%.
Thank you죠.
신 2등급 역시 조금씩 더 붙어요.
우리는 마력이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신 2등급이죠?
그렇죠. 마력과 최종 치명타 데미지도 좋죠. 사신력도 좋고. 쭉쭉쭉. 쭈루쭉쭉쭉쭉쭉.
음?
마력 150%, 최종 치명타 117%, 사신력 10% 붙었어요. 자, 1등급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 일단 여기에 공격력 마력이 붙어 있어요.
그렇죠. 이미 장착 효과에 붙어있죠?
그러면서 치명타 데미지, 최종 치명타 데미지, 사신력이 붙네요.
그렇네요.
자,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쭉쭉.
쭉쭉쭉쭉쭉쭉쭉. 50렙, 치명타 450, 최종 치명타 160, 사신력 15%. 어마어마하게 붙었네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투급을 확인해 봐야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에요.
아직 끝은 아니에요.
그렇죠.
중간 점검이에요.
중간 점검.
19 3000냥에서 얼마나 올랐을지 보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유! 명함 따고 레벨 50에 맞췄는데 29 6천냥이 올랐어요. 이야이야.
두 배도 더 올랐네요.
이야이야. 어?
아직 끝이 아니에요.
그렇죠. 심지어 신 1등급 정령 장착도 안 했어요, 여러분.
그렇죠.
이야이야.
자, 그러면 더 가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자, 과제 보면 눈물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
잔뜩 받네요.
전설 등급 정령을 full up하면 이렇게 주거든요.
와우.
자, 일단 모두 받기에서 다 받아보도록 할게요.
모루바퀴.
정령의 눈물이 필요하고, 야, 업스톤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
그렇네요.
10억이 들어가네요.
10억.
자, 지금 보면 신 1등급 정령에 몰빵해서 가는 분들도 있고 골고루 이렇게 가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투급 상승에는 신 1등급을 올려주는 게 가장 좋긴 좋아요.
보유 효과나 장착 효과가 많이 붙은 게 신 1등급이기 때문에 거기에 몰빵하는 게 좋겠죠?
우리 아뽀게임TV는 골고루 올려보도록 할게요.
아우, 좋았어요. 좋은 선택이에요.
각성해보도록 할게요.
가야죠?
각성. 자, 그러면 100레벨까지 올릴 수 있죠.
그렇죠?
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
100점.
체력이 180% 증가.
한 30% 올랐죠?
그렇죠. 최종 치명타 102%까지 올랐네요.
사신력 10%.
아우, 좋았어요.
Thank you.
자, 신 3등급도 100레벨까지 올려보도록 할게요.
링글스.
각성.
쭉쭉쭉쭉쭉쭉쭉.
이야.
100레벨. 공격력은 180%, 최종 치명타 125%, 사신력은 15%까지 올랐네요.
Thank you죠?
자, 역시 신 2등급도 각성해주도록 할게요. 각성! 쭉쭉쭉쭉쭉쭉쭉!
뿅!
마력 180%, 최종 치명타 데미지 165%, 사신력이 20%까지 늘었네요.
좋았어요.
자, 신 1등급 각성하기! 각성! 쭉쭉쭉쭉쭉쭉쭉!
야하!
와,
540%. 역시 신 1등급. 클래스가 다르죠?
최종 치명타도 210%, 사신력은 30%.
30%.
와우! 자, 그렇다면 투급 한번 확인해야죠.
장착 안 하고 확인합니다.
그렇죠. 과연 얼마나 올랐을까요?
79 봅니다.
79요?
7979?
우리는 79.
친구.
<laughs> 자, 내장고 59.
어우, 59.
아직 끝이 아니에요.
끝 아니죠?
더 가보도록 할게요.
그렇죠?
신 1등급을 한번 더 올려보도록 할게요.
초월해야죠.
각성. 자, 150레벨까지 올려보도록 할게요.
좋았어요.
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
이야,
치명타 데미지 630, 최종 치명타 260, 사신력 45%.
클래스가 다른 면을 다시 한번 확인합니다.
여기에 공격력 마력도 지금 계속 증가가 되고 있죠.
그렇죠, 그렇죠.
장착을 하면 과연 얼마나 오를지.
야, 기대됩니다.
장착 효과가 다 적용이 되겠죠.
어마어마해요. 네, 공격력, 마력이 420%가 어떻게 작용하는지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착? 아우, 장착 중.
오랜만에 떨리네요.
과연 장착했는데 얼마나 올랐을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그렇죠.
내 정보.
79.
와우!
우리의 예상이 딱 들어맞았죠? 79.
79.
종합 전투력이 간이 515개예요.
<laughs> 와, 어마어마한데요?
그렇죠?
자, 그렇다면 외형을 한번 봐야죠.
가야죠.
아우, 이렇게 생겼네요. 귀여워진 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러니까요.
아우, 근데 머리에서 막 전기를 뿜네요.
그 무서움과 위용의 끝판은 귀여움으로 가나요? 뽀잉 뽀잉.
<laughs>
좋았어요. 우리도 귀엽게 갑니다.
다른 정령도 한번 어떤 모양인지 한번 보도록 할까요?
봐야죠.
어우, 물의 정령 이쁘네요.
귀엽네요.
물이 철퍽철퍽 하고 있네요.
파도가 치고 있어요.
어우, 3등급 정령.
으링글스 매운맛.
어우, 진짜 매워 보여요.
마라 마라.
아우, 4등급 정령 너무 귀여워요.
꼬리 위치가 여기 나왔을 땐 옆으로 왔네요. 가운데 안 있고.
그렇죠.
다행이냅니다.
자, 다시 1등급을 장착해주고요. 현재 투급이 어마어마하게 상승됐죠.
그랬죠.
아직 끝이 아니라는 거.
우린 아직 배고프다?
오늘의 컨텐츠 뭐라고 했죠? 너죽 나죽.
너죽나죽.
지금 죽으러 가요.
그렇죠?
자, 현재 레벨 보면
16,000이 넘었죠? 요것은 뽀개미 손가락에 반지 하나 더 낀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죠.
드디어 반지, 새로운 반지 만나러 가요.
자, 불멸 반지, 또 하나의 반지를 만들 수가 있거든요.
영겁의 반지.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사신타 데미지가 붙는다는 거.
와우와우.
일단 공격력 마력이 올라가고 사신 계약도 올라간다라는 거.
그렇네요. MP 소모도 100 감소하고요.
해금을 하려면 깨돌이 필요하네요.
그렇네요. 밖으로 가야죠.
신 1등급 낫 보이나요?
99개를 모아놨어요? 와우, 독사 같은 양반. 싹 다 바꿔요?
싹 다 바꿀게요.
와우, 좋았어요. 역시 멋진 남자, 아리 형님.
99개 제작, 200만 개의 깨돌이 있어요.
숫자 좋네요. 당신과 나는 둘둘둘.
<laughs> 그렇죠?
그렇죠?
자, 해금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해금! 사신타 데미지가 오픈이 안 됐거든요.
그렇죠.
이것은 한 번 더 한계 돌파를 해야 받을 수 있다라는 거. 불결을 이용해서 레벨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레벨업! 쭉쭉쭉!
이야.
21%까지 올라왔어요.
Thank you죠?
한계 돌파를 하면 사신타까지 올라갈 수 있거든요.
4대 4대 올라갑니다.
한계 돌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가야죠?
한계 돌파! 레벨업! 쭉쭉쭉! 쭉쭉쭉쭉쭉쭉쭉!
아음!
아우, 사신타 10%!
10% 세죠?
마력과 공격력도 증가가 됐어요.
좋았어요.
야, 이거 큰일 났는데요?
왜요?
너무 세졌어요.
그런 큰일이라면 매일 났으면 좋겠네요.
<laughs> 투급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가야죠. 떨립니다.
내 정보. 야, 오늘 19 3000냥에서 시작했어요.
그랬죠. 거의 10배가 넘었어요.
11배 가까이 올랐어요.
그렇죠?
와.
아하, 간이 808개.
자, 그렇다면 사냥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디까지 갈까 궁금?
자, 그동안 타락한 소나핌을 잡고 있었거든요. 야, 신정령을 만들었더니 사신력이 엄청 많이 늘었죠.
그렇죠?
과연 어디까지 내려갈지 궁금하거든요.
쭉쭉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호?
사냥터를 5개를 띄었어요.
타락한 세라핀까지 왔어요?
일단 세라핌 한번 가도록 할게요.
가봐야죠.
몇 방 나오는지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방 살짝 넘네요.
구방.
사신의 계약이 있기 때문에 사냥 가능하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젠컷도 살짝 났고요. 세라핌 젠컷.
저번 영상에서 7챕터에서 끝났었죠.
그랬죠?
하지만 8챕터를 올라오자마자 5단계를 뛰었어요. 8챕터도 얼마 안 남았네요.
그렇네요. 반을 접어들었네요. 반까지 왔네요.
와우!
Thank you!
데스가 들어왔고요.
요.
의상을 받았었죠.
그랬죠.
갈아입어 보도록 할게요.
페페로 프린스 아몬드.
무기 장착, 머리 장착, 의상 장착, 액세서리 장착 어떤가요?
어우, 귀엽네요. 달콤달콤.
이 아리가 좋아하는 아몬드 페페로.
저걸로 때리면 부스러기 많이 떨어지겠어요.
<laughs> 아몬드 떨어뜨리고 다니겠어요?
그렇죠?
아, 이쁘네요.
방망이 마음에 드네요. 오랜만에 남자 캐릭터라서 더 반가운 것 같아요.
똘망똘망하니 이쁘네요.
가을 남자예요.
가남 가남.
가남가남? 야옹?
<laughs> 자, 오늘 아뽀게임TV 엄청난 투급 상승을 했다.
너죽나죽이다.
신등급 정령 굉장히 오랜만에 나왔죠?
그랬죠?
드디어 만나네요.
이번 업데이트가 신정령으로 지금 폭풍 성장을 한 것은 사실이지만 거기서 보탬이 됐던 거, 우리 아령님이 열심히 껴서 레벨을 16,000을 넘어서 영겁의 반지를 꼈을 때 진정으로 빛났다.
아뽀게임TV 시청자분들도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많은 성장들을 하셨죠? 아뽀게임TV도 엄청나게 강해졌어요.
11배 강해졌어요?
자, 그렇다면 더 강해진 모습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반지 2개 남았으니까 얼른 끼워줘요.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서 안녕!
안녕!